새벽 5시, 휴대전화 알람보다 먼저 울린 것은 단체 채팅방의 진동이었다. 오늘 인수인계 끝나고 인사팀 들른다. 아무 설명도 없었다. 화면 위에 찍힌 짧은 문장은 곧 침묵으로 이어졌다. 그날 한 명의 젊은 공무원이 사표를 냈다. 취업난이 극심한 2025년, 사람들은 묻는다. 왜 안정의 상징이던 직업에서 이런 선택이 반복되는가? 관찰자는 그 질문이 틀렸다고 느낀다. 떠나는 이유가 갑작스러운 변심이 아니라 오래 쌓인 균열의 결과이기 때문이다. 2011년 공무원 시험장은 전쟁터였다. 경쟁률은 90대 1을 넘었고 부모들은 자녀의 미래를 그 문 앞에 세웠다. 합격은 곧 안도였고 임용장은 인생의 보험처럼 여겨졌다. 그러나 2025년의 장면은 다르다. 시험장보다 인사과 복도가 붐빈다. 신규 임용자들 사이에서 3년만 버티자 몇 말이 공공연히 오간다. 한때 철밥통이라 불리던 그릇에 미세한 금이 가기 시작했고 금은 이제 소리 없이 번지고 있다. 이 변화는 개인의 성향이나 세대의 근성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구조가 바뀌었다. 월급은 명목상 오르지만 생활은 점점 조여온다. 안정은 더 이상 체감되지 않고 책임은 늘어난다. 사람들은 이를 인지부조화라고 부른다. 안정적이라 배워온 직업에서 불안이 일상화되는 모순이다. 관찰자는 그 모순의 시작점을 이 장면에서 본다. 새벽의 단체 채팅방, 말없이 제출된 사표, 그리고 아무도 놀라지 않는 공기. 균열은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첫 월급이 찍힌 날, 한 신규 구급 공무원은 통장을 오래 바라봤다. 숫자는 분명 월급이었지만 감각은 달랐다. 각종 공제를 제하고 남은 금액은 180만 원 남짓. 최저임금으로 환산한 월급보다 낮았다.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게 내가 선택한 안정인가?
주변의 반응은 더 담담했다. 다 그래. 그 말은 위로가 아니라 경고처럼 들렸다. 서울과 수도권에서 이 금액으로 자취를 시작한다는 것은 계산이 맞지 않는 선택이었다. 월세 60만 원, 교통비와 식비를 제하면 남는 것은 거의 없었다. 문제는 예외가 아니라 평균이라는 점이다. 2025년 최저임금은 시급 10,000원을 넘었고 주 40시간 기준 월 200만 원을 훌쩍 넘긴다. 공무원이라는 이름이 붙은 급여가 그 선 아래에 머문다. 커뮤니티에는 공무원은 최저임금 이하 노동이라는 문장이 반복해서 올라온다. 수백 개의 공감 표시가 붙는다. 한 줄짜리 댓글이 분위기를 요약한다. 고시원에서 버틴 시간값이 이거라면 계산이 틀렸다. 이 지점에서 안정의 의미가 뒤집힌다. 과거에는 낮은 초봉이 장기 보상의 약속으로 상쇄되었다. 그러나 지금은 생계가 불안한 상태에서 미래를 기다려야 한다. 사회학자들은 이를 보상지연의 붕괴라고 부른다. 미래의 약속이 현재의 결핍을 더 이상 정당화하지 못할 때 사람은 떠난다. 관찰자는 여기서 젊은 공무원들의 선택을 본다. 불만이 아니라 산술이다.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다. 그리고 계산은 냉정하다. 급여의 숫자는 매년 조금씩 오른다. 정부 발표 자료에는 인상률이 적혀 있고 표면만 보면 상승 곡선이다. 그러나 장바구니를 드는 순간 그 곡선은 의미를 잃는다. 2015년 2,000원이던 김밥 한 줄은 어느새 2배를 넘었고 원룸 월세는 40만 원대에서 70만 원대로 뛰었다. 전기요금과 가스비, 교통비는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생활을 잠식했다. 공무원 보수 인상률이 평균 1도 2%에 머무는 동안 생활비는 두 자릿수로 움직였다. 숫자는 오르는데 삶은 내려가는 기이한 현상이 반복된다. 이 괴리는 특히 신규 공무원에게 가혹하다. 선배들은 비교적 낮은 집값의 시대를 통과했다. 전세를 얻고 매매를 하고 생활의 기반을 다졌다. 그러나 후배들에게 그런 완충장치는 없다. 같은 직급, 같은 업무를 수행하지만 체감 생활 수준은 전혀 다르다. 한 단체 채팅방에서 후배가 남긴 메시지는 짧았다. 선배님들은 그래도 버틸 수 있었겠죠? 그 문장 뒤에는 길게 이어진 침묵이 남았다. 누구도 쉽게 반박하지 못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실질임금 하락이라 부른다. 명목급여가 아니라 구매력으로 삶을 판단하는 순간 공무원의 보수체계는 이미 뒤처져 있다.
관찰자는 여기서 공직사회의 또 다른 균열을 본다. 문제는 불평이 아니라 구조다. 개인이 절약으로 극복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을 때 선택지는 줄어든다. 남거나 떠나거나. 그리고 젊은 공무원들은 점점 더 빠르게 답을 내리고 있다. 여름 오후, 민원 창구 앞의 공기는 유난히 무거웠다. 한 민원인은 휴대전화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말을 시작했다. 녹음 중입니다. 그 한마디로 대화의 성격은 바뀌었다. 설명은 변명이 되었고 침묵은 불친절이 되었다. 공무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아꼈다. 반박하는 순간 국민신문고와 감사라는 단어가 떠올랐기 때문이다. 2025년의 민원은 더 이상 행정 절차가 아니다. 그것은 개인에게 전가된 법적 리스크다. 과거 민원은 항의와 문의의 범주에 머물렀다. 지금은 다르다. SNS와 온라인 민원 시스템이 결합되면서 작은 오해도 즉시 기록으로 남는다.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접수되는 순간 공무원은 소명해야 한다. 결과가 무혐의여도 과정은 남는다. 인사기록이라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따라다닌다. 한 공무원은 이 상황을 상담이 아니라 법정 증언 같다고 표현했다. 웃음은 사라지고 말 한마디마다 계산이 들어간다. 이 구조의 문제는 책임의 방향이다. 제도는 민원인을 보호하지만 실무자는 개인으로 노출된다. 조직은 잘 처리하라고 말할 뿐 방패가 되어주지 않는다. 사회심리학에서는 이를 책임의 비대칭이라 부른다. 요구는 커지는데 보호는 줄어드는 상태다. 관찰자는 이 지점에서 퇴사의 직접적인 이유를 본다. 월급의 문제를 넘어 정신적 소진이 한계에 다다른 순간이다. 민원은 업무가 아니라 공포가 되었고 공포 속에서 사람은 오래 머물지 않는다. 저녁 8시, 사무실 형광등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원칙상 근무 시간은 끝났지만 책상 위에는 처리되지 않은 서류가 남아있었다. 퇴근을 준비하던 순간 휴대전화가 다시 울렸다. 단체 채팅방이다. 내일 회의 자료 오늘 중으로 부탁드립니다. 누구도 놀라지 않는다. 공무원의 워라벨은 이제 규정 속 문장일 뿐 현실의 풍경이 아니다. 인력은 줄었고 업무는 늘었다. 그 균형은 이미 무너졌다. 코로나 이후 행정은 폭발적으로 팽창했다. 방역, 지원금, 복지행정이 한꺼번에 쏟아졌고 그 부담은 현장으로 내려왔다.
위기는 지나갔지만 업무는 줄지 않았다. 오히려 새로운 행정 수요가 겹겹이 쌓였다. 한 공무원은 비상 상황이라 버텼는데 평상시가 됐는데도 끝이 없다고 말했다. 퇴근 후 민원 전화, 휴가 중 업무 문의는 일상이 되었다. 수당은 존재하지만 예산과 눈치라는 보이지 않는 벽 앞에서 제대로 받기 어렵다. 여기서 워라벨이라는 개념은 공허해진다. 공무원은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직업이라는 집단적 환상은 현실과 충돌한다. 사회학자들은 이를 집단적 환상 붕괴라고 부른다. 믿음이 유지되던 구조가 실제 경험과 어긋날 때 신뢰는 빠르게 무너진다. 관찰자는 이 파트에서 한 가지를 확인한다. 문제는 게으름이 아니다. 과로다. 남은 것은 낮은 보수와 높은 스트레스뿐이고 이 조합은 사람을 붙잡아두지 못한다. 연금 관련 기사가 올라온 날, 사무실의 공기는 묘하게 가라앉았다. 수급 연령이 다시 조정될 수 있다는 문장 하나가 사람들의 시선을 멈추게 했다. 한 공무원은 화면을 보며 웃듯 말했다. 이제 믿을 게 뭐가 남았지? 과거 공무원 연금은 공직 생활의 중심축이었다. 월급이 적어도 정년까지 버티면 노후는 보장된다는 약속이 있었다. 그 약속은 부모 세대에게는 경험이었고 자녀 세대에게는 신화였다. 2015년 이후 공무원 연금은 계속 손질됐다. 기여금은 늘고 지급률은 낮아졌다. 제도의 취지는 지속 가능성이었지만 체감은 달랐다. 젊은 공무원들에게 연금은 확정 보상이 아니라 가변 변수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우리가 받을 때쯤 남아있긴 할까? 라는 질문이 농담처럼 오갔다. 이 불확실성은 생각보다 크다. 미래의 보상이 흔들리면 현재의 인내는 설 자리를 잃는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기대 효용의 감소라고 설명한다. 장기적으로 기대되는 보상이 줄어들수록 사람은 현재의 비용을 감당하려 하지 않는다. 관찰자는 여기서 결정적 전환점을 본다. 연금이 확실했다면 낮은 월급과 높은 스트레스도 견딜 이유가 있었다. 그러나 그 마지막 안전망이 흔들리자 공직은 더 이상 장기 선택이 아니게 되었다. 남아있는 것은 질문뿐이다. 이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지금의 삶을 희생할 이유가 있는가? 채용 공고가 올라왔을 때 숫자가 먼저 눈에 들어왔다. 경쟁률 8대1, 어떤 지역은 5대1.
불과 10여 년 전 같은 직렬이 100대 1을 넘기던 시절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었다. 시험이 쉬워진 것도 인원이 갑자기 늘어난 것도 아니다. 달라진 것은 지원자의 판단이다. 특히 전산, 세무, 기술직처럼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에서 이탈은 더 빠르게 나타난다. 선택지가 많은 사람일수록 먼저 등을 돌린다. 민간 기업의 제안은 단순하다. 초봉 4천만 원, 성과에 따라 인센티브. 같은 나이에 공무원이 받기 힘든 금액이다. 계산은 어렵지 않다. 공무원으로 10년을 버텨야 할 급여를 민간에서는 몇 년 만에 넘을 수 있다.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기회비용이다. 같은 시간을 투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보상의 차이. 젊은 세대는 이 차이를 외면하지 않는다. 관찰자는 이 장면에서 중요한 변화를 읽는다. 공무원 시험 경쟁률 하락은 단순한 인기 감소가 아니다. 그것은 구조적 신호다. 우수 인재들이 시험장에 서지 않는다는 뜻이고, 이는 조직의 미래와 직결된다. 한 인사 담당자는 요즘은 뽑는 시험이 아니라 오는 사람을 받는 시험이라고 말한다. 그 말 뒤에는 조용한 불안이 깔려 있다. 인재의 흐름이 바뀌면 제도는 스스로를 유지할 힘을 잃는다. 경쟁률의 숫자는 그 변화를 가장 먼저 드러내는 지표다. 퇴사서를 제출한 날, 그는 계산기를 다시 두드렸다. 공무원으로 남아있을 경우의 미래와 민간으로 옮겼을 때의 현재를 나란히 놓았다. 결과는 단순했다. 공무원으로 30년을 근무하면 연봉은 예측 가능하게 상승하지만 그 선은 낮고 완만하다. 반면 민간 기업에서는 불확실성이 크지만 몇 번의 이직만으로도 급여 곡선은 가파르게 바뀐다. 그는 이를 합리적 탈출이라고 불렀다. 감정이 아닌 수치의 문제였다. 이 선택은 개인의 용기라기보다 시대의 계산법이다. 20대와 30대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지금 나가야 손해를 덜 본다는 말이 공공연히 오간다. 나이가 들수록 이직은 어려워지고 공무원 경력은 민간에서 충분히 환산되지 않는다. 한 6년차 공무원은 이렇게 말했다. 여긴 예측 가능하지만 희망은 없다. 직급과 연봉이 이미 정해져 있고 그 궤도를 바꿀 방법이 없다는 의미였다. 사회학에서는 이를 경력 경로 고착이라고 부른다. 선택지가 줄어드는 구조 속에서 사람은 더 이른 결단을 내린다. 관찰자는 이 파트에서 퇴사의 파급 효과를 본다. 한 사람이 떠나면 남은 이들의 업무는 늘고 부담은 다시 이탈을 부른다. 악순환은 조용히 확산된다.
떠난 이들의 후기는 대부분 비슷하다. 급여는 올랐고 스트레스는 줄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공유되면서 공직사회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문턱을 넘고 있다.
누군가는 말한다. 요즘 젊은 공무원들은 참을성이 없다.
그러나 관찰자는 그 문장이 현실을 가리지 못한다고 느낀다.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 공무원은 분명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민간과 급여 격차는 크지 않았고 정년과 연금이라는 확실한 보상이 존재했다. 안정은 프리미엄이었고 사람들은 그 대가로 현재를 감수했다. 하지만 2025년의 조건은 다르다. 민간 초봉은 2배에 가깝고 연금은 불확실해졌으며 업무 강도와 책임은 오히려 커졌다. 안정이라는 단어는 더 이상 이전과 같은 무게를 갖지 못한다. 이 지점에서 문제의 본질이 드러난다. 젊은 공무원들의 이탈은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라 시스템의 시간차다. 제도는 과거의 경제 구조를 기준으로 설계되었고 현실은 이미 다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 책임과 요구는 현대화되었지만 보상과 보호는 멈춰 있다. 이는 제도적 시차 부적응이라 불릴 만한 현상이다. 시대가 바뀌었는데 틀은 그대로인 상태다.
관찰자는 마지막 장면을 본다.
퇴근길 지하철에서 배지를 가방 속에 넣는 젊은 공무원의 모습이다. 그는 분노하지도 좌절하지도 않는다. 다만 조용히 판단했을 뿐이다. 이 조건에서 30년을 버틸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을 뿐이다. 철밥통은 깨지지 않았다. 다만 그 안에 담긴 의미가 사라졌다. 공직사회가 이 변화를 직시하지 않는다면 떠나는 사람들은 계속 늘어날 것이다. 선택의 시간은 이미 시작되었다.